싱가포르 항공 육 편은 이천 년 시월 삼십일일에 발생한 비극적인 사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항공편은 타이완 타오위안 국제공항에서 싱가포르로 향하려던 항공편이었으나 착륙 중 활주로가 공사 중이었고 항공기는 잘못된 활주로를 착륙하려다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 항공기는 활주로 끝에 있는 장애물에 충돌하고 불이 나면서 여든세 명이 사망하고 일흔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중요한 항공사고 중 하나로 공항의 표지판과 활주로 안내 시스템에서의 문제점이 부각되었고 항공기 운영 절차와 안전규정에 대한 많은 재조정과 개선을 이끌어낸 사건이었습니다. 항공편 정보. 항공사 싱가포르 항공. 항공기 보잉 칠백사십칠 사백. 비행 경로 타오위안 국제공항에서 싱가포르 창이 공항으로 향하는 노선. 비행기 탑승 인원 승객 백오십구 명, 승무원 열 명, 총 백육십오 명. 사고의 원인. 잘못된 활주로 착륙. 항공기는 타오위안 국제공항의 활주로 오알로 착륙을 시도해야 했지만 공항의 활주로 오엘로 잘못 진입했습니다. 활주로 오엘은 당시 공사 중이었고 활주로 끝에 건설기계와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착륙 직전 항공기는 활주로의 끝부분에 있는 장비들과 충돌했습니다. 비상상황 인식 실패. 착륙을 시도하는 동안 항공기는 활주로를 잘못 진입했으나 조종사는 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항공기는 공사 중인 활주로에 착륙하려는 시도에서 이미 장애물에 충돌하기 직전까지 아무런 경고를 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 비행기의 조종사는 활주로 상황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내리지 못하고 착륙을 계속 시도했습니다. 기상 상황. 사고 당시 기상은 좋지 않았습니다. 비가 오고 있었으며 시야가 좋지 않아 조종사가 상황을 인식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고 경과. 비행기는 잘못된 활주로에서 착륙을 시도한 후 건설기계와 충돌하고 불이 나면서 전면적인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 항공기 앞부분은 심하게 파손되었고 승객들이 탈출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여든세 명이 사망하고 일흔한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열 명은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사고 후 조사. 사고 후 대만 민간항공청과 싱가포르 항공은 사고 원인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공항 측에서 제공한 정보와 표지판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고 항공사의 조종사들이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점이 지적되었습니다. 또한 활주로가 공사 중임에도 불구하고 활주로 안내 시스템이 충분히 확실하지 않았고 기상 조건도 불확실했던 점이 결합하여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혀졌습니다. 교훈 및 영향.
이 사고는 항공 안전 절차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공사 중인 공항에서의 활주로 변경이나 정보 시스템에 대한 보다 철저한 규정이 도입되었습니다. 또한 항공사의 조종사 훈련과 안전 규정의 강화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비상 상황에서의 올바른 판단력과 조치에 대한 훈련이 강화되었습니다. 사고 발생 전 상황. 날짜 이천 년 시월 삼십일일. 비행기 싱가포르 항공 보잉 칠백사십칠 사백. 항로 타오위안 국제공항 타이완에서 싱가포르 창이 공항 싱가포르로 향하는 비행. 탑승 인원 승객 백오십구 명, 승무원 열 명. 조종사 사고 당시 주 조종사는 마흔두 세의 경력 많은 기장이었으며 부조종사와 함께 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공항 상황. 타오위안 국제공항의 활주로 오엘은 공사 중이었고 활주로 오아이 사용 중이었으나 이 둘은 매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비슷한 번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엘 활주로는 공사 중이었고 활주로 끝부분에 건설기계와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공사로 인해 활주로의 정확한 상태와 장애물에 대한 경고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비행기의 착륙 시도. 조종사의 착륙 착오 항공기의 착륙은 타오위안 공항의 활주로 오아에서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조종사는 착륙을 시도하면서 실수로 활주로 오엘로 진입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공항의 활주로 번호는 비슷한 번호인 오엘과 오아로 구분되었고 활주로 오엘은 실제로 공사 중이었기에 매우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항공기는 이를 알지 못하고 착륙을 시도했습니다. 사고 경과. 착륙 직전 착륙 시 기체는 잘못된 활주로 오엘에 착륙을 시도하면서 활주로 끝에 놓인 건설 장비와 충돌했습니다. 충돌로 인해 항공기 앞부분이 크게 파손되고 불이 붙었습니다. 화재 발생. 항공기 앞부분은 심하게 파손되었으며 착륙 직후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조종사는 화재를 인지하고 탈출을 시도했으나 대부분의 승객들은 급박한 상황 속에서 탈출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사망 및 부상 사고로 인해 여든세 명이 사망하고 일흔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고 당시 구조된 승객들은 탈출구로 향하는데 시간이 지체되었고 그로 인해 사망자 수가 늘어났습니다. 사고 원인 및 조사 결과. 잘못된 착륙 위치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조종사가 공사 중인 활주로 오엘을 착륙 시도로 선택한 점입니다. 공항의 표지판 시스템이 부족하여 착륙을 시도한 활주로와 실제로 사용 가능한 활주로를 정확히 구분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공항 안전 시스템의 미비점. 활주로 오엘에 대한 경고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이를 이용한 항공기의 항로 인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기상 상황. 비가 내리고 있던 기상 조건은 착륙을 더 어렵게 만들었으며 시야가 좋지 않아 조종사가 상황을 인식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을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사고 후 대응. 조사. 대만 민간항공청과 싱가포르 항공은 사고 후 철저한 조사를 벌였습니다. 이 사고는 공항 운영 시스템과 항공사의 비상대응 절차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과, 조사 결과 공사 중인 활주로에 대한 경고와 표시가 충분히 명확하지 않았고 활주로 번호가 유사하여 조종사들이 착륙 위치를 혼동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사고 후 영향. 이 사건은 공항 및 항공사들 사이에서 활주로 안전관리와 정보 제공의 중요성을 재조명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공항에서의 공사와 같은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더 명확한 표지판과 경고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주었습니다. 교훈과 변화. 항공 안전 규정 강화. 이 사고는 전 세계적으로 항공 안전 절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건으로 이후 많은 항공사와 공항들이 비슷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규정을 강화하고 훈련을 개선했습니다. 공항 운영 시스템 개선. 공항들이 활주로 정보 및 경고 시스템을 강화하고 공사 중인 구역에 대한 표지판을 명확하게 표시하는 등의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조종사 훈련 강화. 항공사들은 조종사들이 비상 상황에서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상황을 인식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훈련을 강화했습니다. 결론. 싱가포르 항공 육 편 사고는 공항의 안전 시스템과 항공기 운영 절차에 큰 영향을 미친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었고 그 결과는 항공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Say his name! You think he hears us?
이를 통해 공항과 항공사들은 더 철저한 안전 시스템을 구축하고 향후 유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여러 조치를 취하게 되었습니다.